여기 실제 미국을 움직이고 있다고 불리는 숨겨진 거대 금융 세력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과거 페이팔의 창시자 피터 틸인데요. 그에게는 수많은 음모론이 따라붙을 정도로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별명이 존재합니다. 틸은 10년 넘게 비트코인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며 그 자체를 디지털 금이라고 불러왔는데요. 하지만 과거 그가 운영하던 페이팔은 대부분 사람들에게 단순한 온라인 결제 회사로만 알려져 왔죠. 그러나 사실 그가 진짜 원했던 혁신은 탈중앙화된 결제 생태계였습니다. 다만 당시의 강력한 정부 규제로 인해 그는 페이팔의 방향을 포기하고 완전히 새로운 전략을 준비하게 되는데요. 그 후 펀드를 운영하며 막대한 자금을 축적한 피터 틸은 2023년 전후로 이더리움 생태계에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올해 7월 이더리움의 중앙은행이라 불리는 기업 바로 비트마인의 최대 주주로 등극하게 되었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 비트마인 주가는 단 일주일 만에 무려 약 40배나 폭등했는데요. 그만큼 피터 틸의 영향력은 강력하고 그가 이더리움에 간접 투자를 한다는 건 엄청난 사실입니다. 물론 아직 이더리움 가격이 all-time high를 경신하지 못했지만 앞으로 지속적인 피터 틸의 개입과 비트마인의 공격적인 이더리움 매집이 계속된다면 과연 이더리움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